Clap, clap, clap. 다 같이 박수 쳐. Jump, jump, jump. 더 높이 뛰어, 뛰어. Clap, clap, clap. 다 같이 짝짝짝. Jump, jump, jump. 우리가 슈퍼스타.
친구들 안녕!
안녕!
댄스
쿨! 친구들! 캐리와 슈퍼걸스 쇼뮤지컬 보러 왔나요?
보러 왔나요?
스텔라, 스텔라! 우리 쇼뮤지컬을 보러 온 친구들 봤어?
아, 봤지, 봤지. 우리 친구들 앞에서 무대하려니까 좀 많이 떨렸지만 우리 친구들이 앞에서 많이 많이 따라해줘서 얼마나 신난지 몰라.
나도 봤어! 우리 날 따라해보여 안무 같이 춰주는 우리 친구들 보니까 너무 귀엽고 딱 보니까 우리 댄스쿨 우등생들이더라고.
맞아. 우리 우등생은 그냥 멀리서 봐도 딱 보여. 어? 우등생? 우등생.
Hi 우등생!
Hi 우등생!
반가워!
오케이!
안녕! 안녕! 오늘은 루시와 스텔라가 이번 쇼뮤지컬의 새로운 노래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아주 아주 신나는 슈퍼스타!
슈퍼스타! 친구들, 춤추기 전에 뭐 해야 될지 말하지 않아도 당연히 알고 있죠?
당연하지. 바로바로 스트레칭!
예!
자, 오늘은 총 두 가지 포인트 안무를 배워볼 건데요. 바로바로
첫 번째, 돌려 돌려 댄스!
두 번째, 갈랑말랑 댄스! 자, 그러면 안무를 배우러 바로바로 출발해볼까요?
We can dance cool!
댄스쿨!
첫 번째로 배워볼 동작은 바로바로 돌려 돌려 댄스!
돌려 돌려? 뭘 돌린다는 거지? 손목? 발목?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뭘 돌려?
알려줄게! 자, 먼저 손동작부터 알려줄게요. 왼손은 머리 뒤로, 오른손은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줄 거고, 다리는 양쪽을 짚고 오른발을 떼고 다시 짚고 오른발을 떼주면 된답니다. 자, 우리 같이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오, 너무 신나!
이렇게! 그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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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려, 돌려!
그렇지! 돌려!
야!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에 포인트가 있다고.
뭐.
슈퍼스타의 오프닝인 만큼 더 신나고 재밌게, 신나게 재밌게 추는 게 포인트!
오, 포인트!
그럼 카운터에 맞춰서 한번 연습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다음 루시가 알려준 안무는 바로바로 갈랑말랑 댄스!
말랑말랑 댄스? 아까 배웠던 돌려 돌려 댄스처럼 너무 신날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너무 신나는데 내가 알려줄게. 스텔라가 잘 보고 따라해봐.
알겠어.
자, 가슴 옆에 양손을 두고 앞으로 갈랑 말랑 해준 다음에 두 번 줄넘기를 하나, 둘, 끝!
말랑. 하나, 둘. 어? 하나, 둘, 차, 차. 갈랑 말랑 갈랑 말랑.
갈랑,
안녕. 집에 갈게.
스텔라 어디가? 그럼 카운트로 천천히 따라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빠르게 따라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슈퍼스타 part.1 포인트 안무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우! 오늘 배워본 안무는 다른 안무들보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따라해보아요.
스텔라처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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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크게 크게!
Clap, clap, clap. 다 같이 박수 쳐. Jump, jump, jump. 같이 박수 쳐. Jump, jump, Jump. 같이 박수 쳐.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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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더 높이 뛰어 뛰어. Jump jump jump. 더 높이 뛰어 뛰어. Jump jump jump. 더 높이 뛰어 뛰어. Clap clap clap. 다 같이 짝짝짝. Jump jump jump. 우리가 슈퍼스타.
오호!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하고 있어요. 슈퍼스타 오프닝 안무니까 더 신나고 당차게 한번 춰볼까요?
헷갈리는 친구들은 영상을 천천히 재생해서 본다거나 처음부터 다시 돌려서 보면 되니까 우리 친구들 천천히 따라해볼까요?
그럼 루시, 스텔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배운 포인트 안무를 다 마스터했는지 게임으로 체크하면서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바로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dance cool!
네.
Clap clap clap. 다 같이 박수 쳐. Jump jump jump. 더 높이 뛰어 뛰어. Clap clap clap. 다 같이 짝짝짝. Jump jump jump. 우리가 슈퍼스타.
아, 친구들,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친구들 쳐주는 모습 보니까 나 빨리 무대에서 같이 추고 싶어졌어.
나도 나도. 친구들! 쇼뮤지컬에 와서 슈퍼스타가 흘러나오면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춤춰줄 거죠?
다음 시간에는 오늘 시간에 배운 슈퍼스타 노래 다음 안무를 알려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면 루시와 스텔라가 금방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그럼 댄스쿨!
해피패밀리 캐리.